Yeah. 샌드입니다. 아니하세요 나는 현실입니다. 에이! 후신샤가 이렇, 후신샤또또자후자후신이 후신자. 후 うん、ゆずだゆずだだ <laughs> ゃんアダマちゃんの夢夢っった <laughs> 夢だったおいしい。 존나 <laughs> 지금 시간은 에또열시일 예, 분이에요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짜잔 <laughs> <가자>. 아, 힘들어 <웃음> <웃음> Okay. 차베르 때, 나마의 차이다대차이차이짱참에 갔다 그치? 차음에 <laughs> 어. <laughs> <laughs> 노릇 <노루> 핀다 알아맞짱 <laughs> 하이 세나 짝간 아우, 저리 스트시니 ますのでこちらの主電源でございます <laughs> ねちょんちょんにちせよ。 좋다

なのがいんだよー、はい中田さん,はんはいよホ、うんうん、タテは空のまま網の上で焼いていただいて。

이거 엄마 이거 아라마짱. 아기가 생겼어요. 아라마짱 네. 이거 또 여기 오나카나 안에 뿅 됐다노? 出てきたの? 네. 오타구츠 다 오타 안상 아이고 저 아이고 저. 끝나요. 아빠 잔다 그랬어. 拜拜嘿嘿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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ざいまさん。<laughs> 이렇게 해 놓은 거 같아요. 우와, 수

フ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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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친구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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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요오요 <오하여>. 됐어? 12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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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지금 준비해서요 근처에 어, 동굴인데 쿠버 다이빙하고, 시너켈링하고, 그런 데가 있대요. 그래서, 여기서 한 15분 차로 간다고 해서 지금 가는 길이에요. <laughs>

Hello, no, fishy. Mm. Fishy, mohe, fishy. Hello, ah, konnichiwa. 저거 타러 가요 <laughs> 아 거북이다 거북아 오 출발 오오

아차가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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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차가운 카라게 아, 아리아토자이마스 오오 맛있겠다 <laughs> 아라바이 좋아해 맛있다

卵がいっぱいつけました。お、う、い、ん、<laughs> しい。これ <laughs> あのねヘルシーなんだよねシチューね。<laughs> こうします。泡と一緒にね。泡をこうして。<laughs>